인류 역사상 최초로 핵을 맞은 나라 일본. 오늘은 히로시마 원폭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제복이 존중받는 사회를 위해서 노력하는 유튜버 멋진 창창입니다. 그럼 왜 일본에 떨어뜨리려고 했느냐? 일본은요, 독일이 항복선언을 한 이후에도 동북아시아 지역에서 패권을 놓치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끝까지 저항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미국도 일본을 점령하려고 하니까 너무 멀고 피해가 너무 많았죠. 상륙작전을 하면은요, 이기긴 이기더라도 너무 많은 피해가 났던 거예요. 자, 그래서 전쟁을 조속하게 마무리 짓고 싶었던 연합국, 특히 미군은요, 일본의 항복을 끌어내기 위해서는 이 핵무기 카드를 꺼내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정해진 목표가 바로 히로시마였어요. 히로시마는 군수산업 공장이 많았고 제법 큰 규모의 도시였기 때문에 이 도시가 폭탄 하나로 날아간다면 충분히 일본인들에게 전쟁의 공포를 심어줄 수가 있고, 이는 전쟁 지속 의지를 꺾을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럼 왜 도쿄를 안 했느냐? 도쿄까지는 가기가 너무 멀었어요. 그 당시 비 이십구 폭격기로는 이 핵탄두를 들고서 도쿄까지 가기에는 멀었고 히로시마까지는 충분히 거리가 됐기 때문에 우선 히로시마로 잡은 겁니다. 자, 그렇게 제오공구 비행단은요, 새롭게 개발된 핵폭탄을 투하하기 위한 임무를 부여받게 됩니다. 당시 비행단은 기존에 투하했던 재래식 폭탄과는 매우 성격이 다른 핵폭탄 투하 훈련을 열심히 하게 됐고요. 폭격기를 운영하는 인원부터 저 폭탄 무장을 장착하는 인원까지 엘리트들만 선발해가지고 끊임없이 지속적인 교육을 시킵니다. 이런 베테랑 중에 베테랑들이 훈련을 받았기 때문에 핵무기를 조작하는 능력이 뛰어났죠. 근데 사실은요, 그 당시에 이 사람들한테는 이게 핵무기라는 사실은 알려주지 않았어요. 그냥 기존의 재래식 무기보다 좀 덩치가 커져 있고 절차가 복잡하니 전문가인 니들이 와서 베테랑처럼 조작하고 다루어서 얘들이 오폭이 나거나 혹은 오발이 나거나 혹은 오작동이 나서는 안 된다라고만 가르쳤던 거죠. 핵폭탄의 고유한 특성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바로 일반적인 폭탄이라면 그냥 여러 발을 그냥 동시에 떨어뜨리거나 순차적으로 떨어뜨릴 텐데 얘는 덩치가 너무 크잖아요. 그리고 단 한 발로 그냥 보내버리는 거니까 매우 정밀하게 투하를 해야 되는 거였어요. 투하 방식도 다양하게 연구를 하다가 고고도에서 신속하게 투하하고 이탈하는 전략을 쓰게 됩니다. 결국 핵폭발에 휘말리지 않으면서 안전하게 돌아나오는 계획까지 다 세운 이후에 미 본토에서 작전 준비를 했던 조종사들과 승무원들은 작전 개시일에 맞춰서 일본 근처로 오게 됩니다. 일본 남쪽에 위치한 티니언 섬에 배치가 되어서 대기를 하고 있었고요. 이에 따라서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사일 드디어 작전 개시 일자가 정해졌죠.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육일 원폭 투하 날짜로 정해집니다. 새벽에 폭탄을 투하하기로 하고요. 제일 표적은 히로시마, 제이 표적은 고쿠라, 제삼 표적이 나가사키였는데요. 당시 임무 비행기인 비 이십구의 이름은 에놀라 게이였고 그 유명한 리틀보이가 에놀라 게이에 탑재가 됩니다. 새벽 두 시 사십오 분에 드디어 시동을 걸고 이륙을 합니다. 얘를 처음부터 완제품으로 가져간 게 아니었어요. 리틀보이를 비 이십구 에놀라 게이에 탑승을 한 다음에 특정 시간이 지나가고 나서 항공기에서 다시 핵폭탄을 조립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자, 그렇게 히로시마로 날아가는 도중에 핵폭탄 조립은 완료가 됐고요. 먼저 날아갔던 기상 관측기가 에놀라게이의 기상 보고를 합니다. 먼저 관측기로 갔던 세 대는 히로시마와 고쿠라 그리고 나가사키 상공의 기상을 관측하기 시작을 해요. 근데 히로시마 상공에 구름이 너무 껴가지고 표적을 찾아서 때리기가 어려운 상황이 된 거예요. 결국 이런 상황에선 제대로 폭격을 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 번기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야, 고쿠라 상공은 어떠냐? 그러니까 이 번기도 고쿠라 상공의 기상을 확인을 합니다. 근데 마찬가지로 고쿠라 상공도 구름이 짙게 껴가지고 표적을 식별하기가 쉽지 않았어요. 그러면 삼 번기인 나가사키는 어떠냐 봤더니 나가사키는 그래도 표적을 식별하고 폭격이 가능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에 따라서 에놀라게이는 나가사키로 표적을 옮기려고 하는 순간에 히로시마의 구름이 걷혀버리는 거죠. 따라서 에놀라게이는 기계획된 표적인 히로시마로 정확하게 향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기상이 클리어됐다는 걸 확인한 기상 관측기는 히로시마를 이탈하게 되고요. 잠을 자고 있을 새벽녘에 에놀라게이는 히로시마 상공으로 도착을 하게 됩니다. 통상의 폭격이면 수십여 대가 날라왔기 때문에 그렇게 할 텐데 한두 대가 오니까 그 당시 일본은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야, 저거는 폭격을 하러 오는 게 아니라 정찰을 하러 오는 거니까 불필요하게 우리 대공자산, 방공자산을 쓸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자, 에놀라게이는 히로시마 상공에 유유히 진입을 해서 구천삼백 미터 고도에서 폭탄창을 열어버립니다. 그리고 뒤따라오던 또 다른 비 십구는 데이터 수집 장치도 함께 가동을 합니다. 그렇게 투하된 리틀보이 핵폭탄은요, 아침 여덟 시 십오 분 히로시마 상공 오백칠십 미터에서 폭발을 하게 됩니다. 원래 목표 지점으로부터는 이백 미터 정도 빗나갔지만요, 핵폭탄의 위력이라는 게 이백 미터는 그냥 상쇄시켜버리는 거죠. 그 당시 하늘에서 폭발했던 그 광량은 어마어마하다 보니까 인근 도시에서까지 엄청난 섬광이 목격되었다고 하죠. 그때 당시 빛이 너무 강해서 이 빛을 눈을 감고 이렇게 손을 덮고 빛을 회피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빛이 눈으로 들어왔다라고 생존자들이 증언을 했었죠. 어떤 생존자들은 손을 가렸는데 자기 뼈가 다 보였다고도까지 얘기를 했었어요. 당시 데이터 수집 장치에 따라서 분석을 한 걸 보면 폭발 당시의 중심부 온도는 사천 도가 넘었다고 합니다.
빛과 열, 폭발 이 세 개는 도시를 삼켜버렸습니다. 결국 반경 일 점 육 킬로미터의 도시를 완전 초토화시켰고요. 당시 삼십오만 명이 실거주라고 했는데 팔만 명 정도가 즉사를 했고 칠만여 명이 크게 다친 걸로 보고가 됩니다. 당시 히로시마 건물의 칠십 퍼센트 정도가 다 폭파됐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엄청난 핵폭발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일본은 미국에 항복할 기미를 안 보였는데 주요 회의조차 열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자, 일본이 아무런 대응이 없자 미국은 다시 이 차 계획을 진행을 하죠. 자, 히로시마의 에놀라게이가 핵폭탄을 실었다면 두 번째 핵폭탄 투하는 복스카가 담당을 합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구일. 자, 히로시마 다음 두 번째 목적지는 고쿠라였죠. 그리고 세 번째 예비 표적이 나가사키였습니다. 이번에도 한 시간 먼저 이륙했던 기상 관측기가 고쿠라 상공의 기상을 살펴봤는데 표적에 폭탄을 투하하기에는 맞지 않는 날씨라고 보고를 해요. 한 시간여 정도 홀딩 패턴을 유지하면서 대기하고 있었지만 날씨가 맑아지지 않았어요. 그렇게 해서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구일 오전 열한 시 이 분 나가사키 상공에 팻맨을 떨어뜨리게 됩니다. 이번에는 원래 타격 지점에서 삼 킬로미터 정도 이격된 거리에 떨어졌는데요. 워낙 강력한 핵폭탄이었기 때문에 삼 킬로미터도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당시 사만여 명의 사람이 현장에서 즉사를 했고요. 엄청난 열, 폭압 등이 많은 사람을 다치게 했죠. 자, 미국은 이제 기다린 겁니다. 이래도 항복을 하지 않는다면 앞으로 열세 발의 핵폭탄을 더 떨굴 계획을 가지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결국 도쿄에 떨어질 거라는 예상을 하게 된 일본은 그로부터 일주일 뒤인 팔월 십오일 날 무조건적인 항복을 하게 됩니다. 일본 천황이 방송에다 대고 직접 얘기를 했죠. 여러분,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바로 어떤 날입니까? 일본이 무조건 항복을 했던 날, 바로 대한민국이 광복된 날이었죠. 동북아시아의 패권을 차지하려고 했던 일본, 끝끝내 저항하며 항복하지 않으려 했던 일본, 마지막까지 연합군의 상륙작전을 저지하면서 인명피해를 감수하면서 버텼던 일본, 바로 핵폭탄 두 개로 전쟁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의 광복은 저 리틀보이와 팻맨이 당겨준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도 재미있으셨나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 알람은 저에게 힘이 됩니다. 제복이 존중받는 사회를 위해서 노력하는 유튜버 멋진 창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